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카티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다가오는 이 월요일 또 준비 방송을 시작해 볼 텐데요. 금요일의 흐름을 먼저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금요일 현재 종가 마감 자체는 삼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천백사십 원의 장 마감이 되었습니다. 정치 테마주라는 얘기를 뭐 안 드릴 수가 없는 구간이고 실제로 올라가는 자리가 굉장히 크게 형성됐던 우리 카티스 경고 종목, 그러니까 투자 경고죠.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준비를 잘 하셔야 되고, 제가 어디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오늘 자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집중력 있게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급등상승 모멘텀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사월 십칠일 목요일 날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요. 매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후 일곱 시 십일 분에 제 영상을 보셨고, 제가 다음날 사월 십팔일 금요일이죠. 주식연구소 김선재입니다. 종목명은 휴맥스 홀딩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일 차 매도가 이십 퍼센트에서 부분 익절하시고 이 차에 대한 부분은 추가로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추천 이유에 대해서 이 차 전지 소재주 계약 체결 호재 모멘텀 제가 정확하게 여덟 시에 발송을 해드렸죠. 이 부분을 바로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지금 전체적으로 코스피가 조금 상승하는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 와중에 우리 휴맥스 홀딩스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 있어가지고 사월 십팔일 정확하게 갭상승으로 좀 시작을 했어요. 오늘 올라갔던 자리가 크게 존재를 했고 거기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구간에서 이십삼 퍼센트에 머물고 있죠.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에 안전하게 부분 익절을 하십시오라고, 항상 수익 나는 종목들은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그걸 미리 캐치하고 준비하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수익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죠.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 개인 대표번호 남겨놔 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아침 장 시작 전에 여덟 시에 여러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매일 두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한 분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이 종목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으신 분들이 이미 함께 하시고 계시고요. 천여 분이 좀 넘으셨죠. 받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문자 중복 발송 안 하셔도 되니까 매일매일 받아보시면 되고, 나는 아직 준비는 안 돼 있지만 상황 비중 평단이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갈 때 좀 해보고 싶으신 우리 주주님들 계시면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매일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아침에 일괄 발송 자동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 당일 차트 꼭 확인하시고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기본적인 거래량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구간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했던 모멘텀이 분명히 있었고, 거래량이 이때 좀 많이 동반되지 않았는데 실제로 여기가 찐 거래량이죠. 이천삼백만 주가 들어왔었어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올라갔고 실제로 하방 압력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 두 개 합쳐서 하한가 수준도 안 되기 때문에 다시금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지금 힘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굉장히 우리 카티스가 타점에 대한 준비만 하시면 수익을 크게 만들어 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항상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조금 말의 실수가 있더라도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주의할 점이 있어요. 외인의 보유 비중이 이 점 육삼 퍼센트까지 있던 게 영 점 팔육 퍼센트까지 엄청나게 이탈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와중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쓸어 담고 있어요. 정말 제가 타점 드릴 때 안타까운 부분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꼭 체크하시고 수급의 움직임을 체크하시라고 설명을 드렸던 이유, 수급만 쫓아가셔도 여러분들 수익 충분히 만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게 반대로 돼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무슨 얘기가 되냐면 실제로 여기서 올라갔던 두 번의 상한가 자리, 자, 여기 정확하게 나오잖아요. 자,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릴게요. 올라가는 자리에 매물대 라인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외인이 적은 거래량으로 치고 올라가고 여기에 뒤늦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엄청나게 물량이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이게 그러면 하방 압력을 받고 여기를 치고 올라갈 때 완벽한 저항 라인이 돼요. 이미 외인은 물량을 빼고 있잖아요. 그게 바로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제가 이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는 증권매 출신이고 십칠 년 동안 자산운용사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타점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된다. 오 년 만에 찾아오는 정치 테마주지만 지금 관련해가지고 좀 안타까운 탄핵이란 부분이 동반되면서 좀 일찍 왔죠. 지금 여기 매물대 라인을 보세요. 제가 아무리 차트를 뒤로 가더라도 이 윗구간에 <laughs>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여기도 굉장히 많죠. 올라가는 자리에서 어 상한가 나오네, 상한가 나올 때 또 한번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만약에 매도를 하시게 되면 익절 정도나 정말 시쳇말로 본전치기밖에 되지가 않아요. 윗구간에 이렇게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구간에서는 변동성에 대한 준비를 하시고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충분히 공감이 되셨죠? 지금은 타점을 준비하실 구간입니다. 기준자리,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지금 일 분기 투자 전략 보고서에 대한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카티스에 대한 재료에 대한 부분인데 실제로 이거에 대한 영업이익 그리고 실적, 호재는 나와 있는 게 없어요. 온리 여러분들 어떤 부분? 지금은 핵심 정보 라인이 이 정치 테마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가이드라인 역할을 받고 여러분들 운전하실 때 내비게이션 많이들 켜시잖아요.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라는 거예요. 이 돌발 구간 변수 악재에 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야 되고, 제가 우리 카티스 주임들을 위해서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 기준자리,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입니다. 일 차부터 앞으로 삼 차까지 제가 나눠놨고요. 지금 늘리는 구간에서 올라가는 자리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수급, 거래량, 데이터적인 분석을 맞춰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자산운용사 김선재는 어떻게 준비를 하는지 카티스 주임들 모든 분들에게 제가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한 분도 놓치지 않고 받아가시고요. 무료 정보 자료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영상을 어떤 분이 시청하셨는지 어떤 분이 좋아요를 눌러주셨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화면에 제 개인 번호를 잠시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이렇게 구독이라고 우리 카티스 주임들께서 남겨주시면 제가 아, 제 영상을 시청하셨구나 제가 빠르게 판단을 하고 여러분들 요 한 장의 페이지입니다. 오 분 정도만 딱 체크해 보시고 여러분들 상황 비중 평단이 맞아 들어갈 때 확실한 선택과 결정을 하실 수 있는 가이드라인 역할이 되실 수가 있다라는 거. 무슨 말씀인지 충분히 공감이 되셨죠? 당연히 무료 정보고 자산운용사는 우리 카티스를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시키는지 꼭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면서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지금 기회는 항상 찾아오지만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드리죠? 수익은 매도를 해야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매도는 여러분들 예술이라고 합니다. 저 역시도 수도 없이 반복을 하면서 생긴 노하우로 여러분들에게 항상 안내를 드리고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죠. 지금 분단위 삼십 분 봉을 살펴보시더라도 변동성이 여기 눌리는 구간이 다 기관 그리고 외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고팔고를 반복하고 다시금 끌어올리고 누르는 자리, 변동성이 굉장히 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카티스 주임들께서도 벌써 칠백 분이 넘게 실시간 브리핑, 영상에 미처 다 담지 못하는 핵심 정보 자료, 거기에 타점까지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겠죠. 화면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는 내용분이죠. 클릭하시게 되면 제 인트로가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영상 보시고 계시죠. 하단에 보시게 되면 제 인사말 요렇게 하단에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게 되면 무료 실시간 소통방 주소 링크, 입장 상세 설명까지 남겨놔 드렸으니까 변동성에 대한 이 여섯 시간 삼십 분 동안의 움직임을 실시간 브리핑, 제가 핵심 포인트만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오늘 자료만 준비하시더라도 여러분들 시체말로 반은 먹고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 지금 안타깝게 엄청 많아요. 매물대 형성 라인. 여러분들 여기 조정 구간 준비 잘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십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이천이십오 년 최신 버전 이 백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